게 아니라,
좀 얇아야 되잖아요.
그렇게 치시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와서 한번 보셔. 예를 든다면 이렇게 서 있으면 이걸 밀어치기해서 맞춰도 되잖아요. 그쵸? 밀어치기해서 맞춰도 되는데 공들이 가까우면은, 얘가 이렇게 가까우면은 이거 이제 밀어치기 못하는 거라고. 이렇게 가깝게 있으면서 약간 이런 식으로 와서 있으면은, 자, 보셔봐요. 이거 이제 밀어치기 안 될 거라고요. 조금 불안하죠? 요렇게 서 있을 때, 어, 아까 내가 저기 배혜님하고 우리 문혜님하고 맞세 치는 걸 조금 이해시켜드렸거든요. 다음 주에 월요일날 하고 화요일날 정도? 한 이틀 정도만 맞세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릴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어, 좀 가깝게 있는 거 편하게 치는 방법, 이어서 치는 방법, 뭐 그렇게 알려드릴 거예요, 다음 주. 자, 그러면 노란 공으로 일 적구를 쳐서 이 적구를 맞히는데, 그나마 쉽고 편하게 치는 방법은 내 눈으로 보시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눈높이로. 눈높이로 딱 보셔봐요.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좌측, 내 얼굴이 좌측으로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수구 이쪽 끝에 하고 일 적구 이쪽 끝에 하고 딱 겹쳐서 가장 얇은 두께를 친다는 전제 조건하에 뒷공이 몇 프로 보이나 딱 보셔봐요. 왼쪽 눈을 가려갖고. 그러면은 뒷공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지금 현재 보여요. 내 눈에는 한 사십 퍼센트예요. 근데 보시는 분마다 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당구장에서 이런저런 분들한테 공을 배우실 때 이거 마이너스 주고 치세요 이런 말 많이 들으셨어요. 그러면 아니 되옵니다. 그러면 내 공의 정 가운데서 회전 하나도 안 주고, 이게 중단이죠? 정하단 중단, 그 팁 하나 내려서 중하단을 주고, 여기서 이게 많이 빼서 가, 갈 때는 이제 좀 불안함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여기서 아주 부드럽고 찬찬히 내가 이렇게 찬찬히 치시는 거예요. 근데 공 맞는 소리가 땅 소리 나면 얘 없어요. 왜? 분리각이 날 때 소리가 공 맞았을 때 수구하고 일적구 맞았을 때 소리가 세면은 지금처럼 약간 뚫고 가는 느낌이 아니라 옆으로 퍼진다는 거죠. 땅 소리가 옆으로 분리각을 크게 이룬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이거 너무 셌죠? 어, 그러면 이제 다시 또 연습을 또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여기 가서 쓸 정도로. 이런 공을 아까랑 똑같아요. 그러면 힘 빠지게 치셔야 돼. 힘 세게 치시는 게 아니라 힘이 약하게. 안 맞아도 자꾸 그런 식으로 연습을 좀 해놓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또 어떤 요령은 뒷공을 내가 이 정도 두께를 맞춘다고 생각하고 칠 수도 있어요. 약간 숙여서 치는 것보다는 약간 서서 다 잡아놓고 나서 서서 저 일적구 두께만 중심에서 팁 하나 내려서 여기서 이만큼 빼서 아주 약하게 쳐보세요. 그러면 조금 전에보다 공이 더 이뻐졌어요. 근데 제가 공을 쳤을 때 어떻게 쳤어요? 세게 안 쳤다라는 거죠. 세게. 오이님 좀 이해가 되시죠? 안 되시죠?
저는 요쪽 거는 그나마 치겠는데 반대쪽으로 이렇게 딸 때 있잖아요.
<laughs> 네.
이렇게.
응. 이제 이게 아니라 이제 이쪽으로 있을 때 이렇게.
아니 아니 이게 그, 그, 그렇지 그렇지 이런.
그럼 공 배치 한번 세워.
근데 만약에
그러니까 이렇게 치는 거하고 이렇게 치는 거하고, 자, 자, 지금부터 잘 들어보세요.
오른쪽에 요거는 참.
어, 오른손 잡이 또 왼손 쓰시는 분, 오른손 쓰시는 분 잡이라니까 좀 이상한데 빨리 알아드시려고 이렇게 얘기한 거라고 보시고, 보통 이런 말 있잖아요. 한번 잘 들어보셔봐요. 몇 가지만 예를 한번 들어서 이해 좀 시켜드릴게요. 어, 당구를 치는데 내가 옆돌리기를 이쪽으로 내가 잘 맞춰. 이쪽으로 돌리면 잘 안, 못 맞춰. 예? 자, 보세요. 내가 이 공을 옆돌리기를 치면은 이렇게 쓰리쿠션이 잘 맞는데, 예를 들어서 저쪽 가서 똑같은 배치를 가지고 치려면 이쪽은 왠지 모르게 자신감이 떨어지는 분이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한쪽이 잘 되면, 자, 한쪽이 잘 되면 이쪽은 안 돼, 이렇게. 일부러 친 거 아니에요. 아까도 계산 없이 그냥 느낌대로 친 거고, 지금도 똑같이 느낌대로 친 거예요. 그러면 뒤돌려치기도 마찬가지로 초구 친다 그러면 이렇게 돌려서 맞히잖아요. 그 반대로 한번 쳐보셔봐요. 그러면 일반공 이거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이 공을 치면은 잘 치셔. 예를 들어서 이 공을 치시면 공을 잘 맞히셔. 예를 들어서.
근데 여기서, 여기서 가잖아요, 이렇게? 아니지.
야, 이쪽에.
이, 이렇게 가야지. 네, 정신이 없어요. 귀가 멍하니까 네, 이쁘게 봐주시고. 여기서 내가 그대로 치려고 그러면 공이 지금 이상하게 가. 얘, 얘가 힘이 더 들어가. 왠지 모르게. 그냥 내가 이렇게 설명을 잠깐 드린 거예요. 그러면 어, 좀 아까 내가 두 분을 맞세이를 조금 설명을 드렸는데, 자, 또 보시면 이 공은 내가 맞세이를 잘 치, 잘 친다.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내가 딱 쳐서 이렇게 맞는 게 잘 맞는다. 그러면 반대로 여기서 이렇게 치는 건 안 될 거라는 거예요. 어느 한쪽이 잘 되면 어느 한쪽은 잘 안 되게 돼 있어요. 지금 오해님이 요 얇게 치는 당구장말로 남이 치는 방법은 이쪽은 그나마 좀 난데 이쪽은 왠지 모르게 좀 불편하다, 잘 안 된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죠? 이쪽이. 사람마다 다 틀리더라고요. 사람마다.
이쪽은 자신.
자, 지금도 어, 요거는 한 오십 퍼센트 조금 넘어가는 느낌이에요. 이 공을 가장 얇은 두께를 친다는 전제 조건 하에 얘가 보이는 게 오십 퍼센트 조금 넘어 보여요. 그럼 이 공은 그냥 뭐 속된 말로 대충 쳐다가도 맞는 공이에요. 근데 세게 치지 마시라는 거지. 그리고 저 공 안 맞으면 어때? 라고 생각하고 그냥 마음 편하게 치셔. 어우, 요거 못 맞히면 어? 공 싸다 주는데 자꾸 그런 생각하시면 오히려 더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공에 딱 중심 이렇게 이렇게 잡으셔. 큐를. 정 가운데다가 그렇게 잡으셔갖고 팁 한번 내려서 빼서 이만큼만 가볍게 쳐보셔. 둘 다 살짝 묻었죠? 이렇게 치셔야 된다면 이거보다 한 스무 배 센 느낌으로 땅땅 치신다고요. 예. 이제 좀 이따가 세리 설명한 것도 마찬가지인데, 어, 어떻게 설명을 하고 어떻게 보여드리느냐에 따라서 이게 쉽고 편하게 치는 요령, 방법, 때에 따라서 두께를 어떻게, 때에 따라서 두께 어떻게 쳤는데, 어, 당점이 잘못돼서 안 맞았어요. 그런 거 저런 거 조금씩만 이해시켜드리면 돼요. 근데 근거리, 가까운 거리에 있을 때는 점수가 저는 말을 해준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점수가 말을 해준다고.